작업하는 기간에는 밥도 잘 먹지 않을 만큼 신경이 예민해지는 편이었거든요. 그게 너무 걱정됐던 저는 저녁을 함께 먹으려고 남자친구에게 연락을 했습니다. 그런데요.
2주째 읽고 답장 없는 톡. 2주.
2주는 좀 심하다.
잠수. 2주 잠수.
이거 왜 안 나오나 했다. 예술병 이제 특 잠수 타야 되거든요.
자, 2주 잠수예요. 자,
남자친구가 흔적도 없이 공중분해돼버린 거예요.
됐어.
무려 2주 동안 전화는 물론 톡도 읽지 않았고요. 저 너무 걱정돼서 무작정 집 앞에 찾아가서 몇 시간씩 기다린 적도 있었습니다. 그렇게 세 번째쯤 찾아갔을 때 드디어 남자친구를 만날 수 있었어요.
어, 자기야,
오빠, 왜 연락 안 했어? 얼마나 걱정했는 줄 알아?
미안해. 나도 너무 그립고 보고 싶었는데 작업 끝날 때까지 꼭 참고 있었어.
작업 때문에 잠수 탄 거라고? 그게 무슨 말이야.
나 요즘 글이 안 써져서 힘들어했잖아. 이별을 한 지 오래돼서 슬픈 감정이 무뎌진 것 같더라고. 너랑 이별했다고 생각하고 날 고립시켰어. 너 못 보니까 너무 우울하더라. 근데 글은 잘 나왔어.
제가 걱정돼서 발을 동동 구르고 있던 사이 남자친구는 혼자 이별을 하고 있었더라고요.
이야, 감당 안 된다.
작업이 잘 된다는 이유만으로요.
감당 안 돼.
매일같이 반복되는 감정 소비가 너무 힘들었던 저는 이번엔 가상 이별이 아닌 진짜 이별을 남자친구에게 통보하고 돌아왔습니다. 하지만
응? 뭐야?
난리 났어, 난리 났어.
이벤트,
생일.
이벤트.
쿡.
아, 집에서 요리해주고 청소해주고.
아니 근데 이별을 통보했는데 들어오니까 또 다 받아주고 뭐.
맞아요. 너무 사랑하니까요. 작업이 끝나고 정상으로 돌아온 남자친구는 제 마음을 돌리기 위해 매일같이 각종 이벤트를 준비했고요. 청소까지 싹 해놓고 저를 기다리고 있을 만큼 제게 열과 성을 다하더라고요. 결국 전 이별도 쉽지 않은 이 남자와 다시 만나게 됐습니다.
그래요. 둘이 행복하면 됐죠. 예.